안녕하세요, 릴리스입니다. 아, 제가 요즘 타로 관련된 영상을 너무 못 올리다가 아, 예전에 상담을 했던 한 연상연하 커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나이 차이가 워낙에 많이 났던 이 남자분은 어, 이십 대 중반이셨고 여자분은 이제 삼십 대 중반이었던 커플이었는데 어, 처음에 남자분이 타로를 보러 오실 때만 해도 이제 사귀기 전이니까 이 여자분에 대한 이제 궁금증, 호기심으로 방문을 하셨었는데 어, 그 당시에 여자분은 남자가 없어도 좀 잘 지내는 아쉬울 게 별로 없는 그런 상태라고 나왔었고, 이 남자분은 그런데도 뭔지 모르게 자꾸 이 여자가 신경이 쓰이고 챙겨주고 싶고 나이가 많은 연상인데도 자꾸 그런 마음이 든다고 하셨었어요. 근데 나이 차이가 많으니까 이 상대 여자가 초반에 이 남자를 엄청 밀어냈거든요. 어차피 우린 안 될 거니까 시간 낭비, 감정 낭비 하지 말자고. 근데 이 남자분 이제 그분과의 타로 궁합을 보면 정말 고유명사처럼 나오는 카드가 바로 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와 어, 이 Lovers 연인 카드였거든요. 이 둘이 같이 좀 자주 나오면 이거는 그냥 인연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에 말씀드린 게 어떻게든 둘은 만나게 되실 것 같고 안 그러려고 해도 두 분 서로 끌어당기는 게 있으신 것 같으니까 포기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. 뭐 주변에서도 다 반대하고 여자도 자꾸 단념을 시키는 이런 상황에서 카드는 자꾸 둘의 인연을 상기시키는 그런 카드만 뜨니까 어, 지금은 이제 두 분이 이제 만나고 하신 지가 일 년이 되어 가는데 이 커플이 이제 중간에 정말 많이 헤어지고 다시 만나고를 계속 반복하고 이제 뭔가 헤어지려고 하는데도 다시 만나고 헤어지려고 하는데도 다시 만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대체 둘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길래 그런가 싶어서 이제 전생 타로를 저희 스승님한테 좀 부탁을 드려서 둘의 전생 타로를 봤더니 이 남자는 전생에 전쟁에 나갔던 군인 병사였고 이 여자는 이 남자를 살려준 지 간호사였다고 나왔는데 어, 이 여자가 남자를 살리다가 불의의 사고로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된 거죠. 어, 그래서 전생의 빚을 갚기 위해서 이 남자가 이 여자 앞에 나타나게 되었고 어, 이 남자는 이 여자한테 이제 돈을 들고 나타나게 된다라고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남자분은 나이가 자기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자꾸 이 여자분한테 뭐 팔찌도 사주고 가방도 사주고 신발도 사주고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자기도 모르게 자꾸 뭘 사주고 싶다는 거예요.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전생의 빚을 자꾸 그런 식으로라도 갖고 싶었던 마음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거든요. 음, 지금도 이 둘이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는데 앞으로도 미래 카드에는 모두가 말리고 해도 서로를 놓지 못한다는 카드가 떠요. 어, 이루어지기 힘든 사이라는 걸 서로 너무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러지도 좋다 저러지도 못하는 좀 안타까운 커플인데 뭔가 이렇게 서로 끌어당길 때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니까 이럴 땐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좀 운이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어, 타로에 관심 있으시는 분들 이제 뭐 연인이랑 타로 궁합 한번 봐보시면 좀 색다른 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. 어, 사랑은 어쨌든 좋은 거니까 아끼지 마시고 마음껏 사랑하시기를. 어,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항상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안녕.